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지역인문학센터 똘레랑스입니다. 오늘 인문학 토크 콘서트에서는 러시아 문학 살펴 읽기라는 주제로 화제의 베스트셀러죠. 로자의 러시아 문학 강의 19세기, 20세기의 저자이신 이현우 서평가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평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러시아 문학 하면 두꺼운 소설책이 연상되기 마련입니다. 뭔가 약간 대단하지만 읽기에는 선뜻 손이 가지 않는 측면이 있는데요. 러시아 문학 왜 읽어야 할지, 러시아 문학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지 좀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문학 작품이 좀 두껍다고 하셨는데, 제가 이제 강의에서 러시아 문학뿐 아니고 세계 문학 전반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데, 가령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같은 작품 국내도 완역본들이 여러 종 나와 있는데 1, 2부 이렇게 돼 있죠. 합하면 그것도 한 2000페이지 정도 돼요. 2000쪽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1, 2권 합하면 그렇습니다.
2000페이지나 됐군요.
전쟁과 평화 정도 분량이에요. 그러니까 전쟁과 평화도 이제 국내는 4권짜리로, 이렇게 4부로 되는 책이어서 4권, 4권까지 4권짜리로 나와 있는데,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이런 작품은 스페인어권에서는 초등학생들이 읽습니다. 이게 초등학교 들어가면 선물로 받는다고도 하는데, 그냥 그게 문화이고 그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런 책을 추천하고 그런 책을 읽고 하는 게 그게 자연스럽다고 한다면 두께는 문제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독서에 대한 상을 좀 바꿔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을 학생들한테 어릴 때부터 물론 그런 독서 교육이 중요한데, 무슨 대단하게 뭔가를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는 좀 넌센스라고 생각해요. 책을 왜 읽어야 하는가라는 질문도 마찬가지인데, 거꾸로 질문하는 게 더 온당하지 않은가? 왜 안 읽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러시아 문학이 존재하는데 왜 읽을 필요가 없는가에 대해서 제가 해명, 그 이유를 좀 듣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책이나 저는 문학 작품도 그렇고, 이게 선택인 것인가에 대해서 좀 의문이 있는데, 가령 우리가 숨을 쉴 때 왜 숨을 쉬는가 질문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 사고나 의식이나 여러 가지를 이제 구성하는데, 독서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걸 구성하게 되는데, 그런 독서 경험에서 굉장히 이제 중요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또 문학이고, 문학에서 러시아 문학이 갖는 비중 이게 또 상당히 큰 걸 고려하게 되면은, 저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가 숨 쉬느라고 고생했어 이런 말 하지 않잖아요. 앞서 숨 쉬는 걸 비유했었는데 그냥 일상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매 끼니 하루에 식사, 세 끼씩 식사하고 그러는데 그거 너무 힘들어서 죽겠다 이런 얘기 하지 않잖아요. 독서도 하나의 생활의 일부이고 또 습관일 수 있기 때문에 또는 습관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껍다는 얘기도 상대적인 거라서 그런 표현도 가급적 이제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이제 저희 선배님이세요. 제가 이제 학부 <laughs> 98년에 학부 4학년이었을 때 이제 그 박사 과정에서 강의를 해주시고 했던 이제 저희 선배님이신데, 그때 선배님 강의 들었을 때도 참 너무 좋았고, 이 책을 보면서도 저도 지금 벌써 시간이 꽤 지났지만 너무 러시아 문학에 대해서 진작에 이 책을 읽었으면 좀 더 많은 걸 배웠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요. 약간 제가 선배님 강의에서 딱 좋았던 거는 또 시였거든요. 러시아 시인인데 이 책에는 좀 약간 오히려 소설가 위주, 시인이 좀 빠져있는 그런 측면이.
근데 강의에서 이제 시는 여러 어떤 난점이 있는데 일단 번역으로 이제 일반 독자들하고 이제 읽을 때는 번역본을 이용하게 되기 때문에 시는 제대로 음미하는데 좀 제약이 많고요. 산문 소설은 이제 번역에 의한 손실이 아시는 대로 좀 적기 때문에 번역본으로도 충분히 이제 작품에 대해서 읽고 토론할 수 있고 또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소설을 다루고 있고, 그게 한 가지 이유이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이제 대등하게 시, 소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근대 문학의 주 장르는 소설이고요. 근대 소설이고, 러시아에서 이제 러시아도 마찬가지인데 푸시킨 같은 경우에 시인으로 출발하지만 이제 나중에 산문 작가로 또 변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두 장르, 여러 장르에 걸쳐서 작품을 쓰긴 했는데 레르몬토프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근데 전반적으로 이제 산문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고, 그래서 19세기 후반에는 이제 전반기하고도 많이 다르게 3대 사실주의 작가들, 투르게네프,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 이런 작가들의 시대가 되고, 그게 자연스러운 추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돼요. 톨스토이도 시를 쓰지 않았고요. 도스토옙스키는 몇 편 끼적거린 것 같은데 중요하진 않고요. 그러니까 푸시킨이나 레르몬토프 시대하고는 이제 많이 달라진 거죠. 근데 그거는 거꾸로 이렇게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시에서 소설로 이행이라는 게 우연적이고 그 반대 방향의 소설의 시대에서 시의 시대로 이행도 가능했던가 그렇게 생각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근대 문학에서 소설이란 장르가 갖고 있는 의도 고려한다면은 이거는 그냥 자연스럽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임의적인 건 아니고, 예.
그 근대 문학이라는 거에 대해서 책에서도 이제 강조하시는 게 사회성을 반영하는 그러한 이제 사실주의 문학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 뭐 이렇게 좀 강조를 하기도 하는데요. 어떤 사회적 요구에 부응하는 그러한 문학, 이런 것들이 어떤 러시아 문학의 의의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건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대학에서는 제가 러시아 문학을 전공하고 또 공부하고 또 강의하고 그랬는데 주로. 근데 대학 바깥에서 또 이제 강의하면서 이제 조금 강의 영역을 좀 확대해 나가면서 다른 유럽 문학뿐 아니고 뭐 동아시아 또 한국 문학까지 이제 세계 문학을 전반적으로 다루게 됐는데, 제 의도 중에 하나는 러시아 문학을 좀 더 잘 이해해 보기 위한 그 의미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프랑스 문학이나 영국 문학, 또 뭐 영미 문학도 마찬가지인데 더 들여다보게 되면은 러시아 문학의 어떤 특징과 의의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졌던 거였는데, 그런 이제 강의 경험을 통해서 나름대로 또 알게 된 부분도 있고 또 새롭게 갖게 된 인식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문학의 사회적 역할에 관한 부분인데, 근대 문학의 주요 장르, 핵심 장르가 산문 소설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중요한 것은 이제 근대 사회의 어떤 모습을 잘 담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시 장르에 비해서 상당한 그 우위성을 갖는다고 생각해요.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거꾸로 얘기하면은 이제 그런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독자들에게 많이 읽혔고, 또 그 근대 사회에서 이제 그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게 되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어떤 새로운 문학의 양상이 프랑스 같은 데서 먼저 나타나고요. 이게 도스토옙스키 같은 작가도 발자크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데, 프랑스 작가. 또 영국의 디킨스, 찰스 디킨스 같은 작가 영향도 많이 받고요. 그런 소설들이 서유럽에서 이제 먼저 나타났고, 근데 그것이 이제 러시아에서 19세기 후반에, 러시아에서 사실 사실주의 산문 소설이 등장하는 거는 1850년대 가야 되고요. 50년대 중반에. 문학사에서는 보통 이제 투르게네프의 루진 같은 장편 소설부터 비롯되는 걸로 보는데, 그렇게 좀 늦어지긴 했지만 프랑스나 뭐 영국 같은 데서는 1830년대 경에 이제 그런 그 사회 소설들이 이렇게 등장해요. 그 발자크의 소설 같은 거, 뭐 디킨스를 염두에 두면 그런데 러시아보다 이게 한 세대 정도 앞서는 거죠. 그런데 러시아에서 그런 사회 소설의 어떤 최고의 성취들이 나타나게 된다고 하는 거. 제가 해명하고 싶었던 그 주제 중에 하나인데, 러시아 문학의 이런 어떤 비약적인 성취 같은 게 어떻게 가능했던가. 1830년대만 하더라도 푸시킨의 시대인데 푸시킨 작품에도 나오듯이 러시아의 소설다운 소설이 없어요. 러시아에서 최초의 예술적인 의미를 갖는 산문 소설이 나오는 거는 이 나보코프의 평가인데 벨킨 이야기부터예요. 그 1830년에 쓰인 작품들입니다. 이미 그 장편 소설, 그 중요한 장편 소설이 유럽에서는, 그러니까 프랑스나 영국 같은 데서는 나오던 즈음이었는데, 러시아에서는 그런 소설들이 이제 50년대 중반 가서 나오게 되니까 그게 지체된 거죠. 그 왜 지체됐는가 또 되었는가도 해명이 필요하고, 그 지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 톨스토이나 도스토옙스키 같은 작가의 성취가 가능했던가, 이것도 이제 해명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비교해 봐야지 이제 이런 과제가 있다는 걸 좀 알게 되는 건데, 뭐 지금 원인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성취 면에서 보자면은 영국이나 프랑스 문학에서 19세기 전반기 또 중반에 보였던 성취를 러시아 문학이 이어받으면서 동시에 더 높은 수준으로 성취됐다고 하는 거. 그게 러시아 문학이 갖고 있는 이제 중요한 의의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